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주식회사 폼웨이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김경무입니다. 어, 저희는 이사 업체와 고객이 잘 만나실 수 있도록 바른 이사 정보를 제공하는 그런 이사길이라는 서비스를 어, 하고 있는 회사고요. 앞으로 고객들과 더 좋은 이사 정보들을 바탕으로 해서 서비스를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이사 현장에서도 한 일 년 정도 실제로 지금 제가 짐을 나르고 했어요. 뭐 이렇게. 아, 이사의 현장에 계신 분들이 너무 많이 힘들고 정말 서비스, 좋은 서비스를 만들어내기 쉽지 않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하고자 하는 이사업체와 그리고 고객들이 잘 만나실 수 있는 그러한 플랫폼을 만들어 보자. 그래서 저희가 추구하는 게 바른 이사 정보를 제공하는 그러한 이사길이라는 플랫폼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저희는 세 가지 강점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이사 엠디를 통해서 이사 업체 현장을 방문하고 또는 이사 업체에 대한 평가를 통해서 저희 이사길의 파트너사로 저희가 모시고 있고요. 두 번째 부분은 저희 고객들의 후기와 평가들이 평가 시스템에 의해서 계속적으로 업체들의 평가를 진행을 합니다. 그걸 통해서 정말 열심히 하는 파트너사들은 계속 올라가고 부족한 업체들은 탈락시키는 그러한 평가 시, 좀 냉혹한 평가 시스템을 좀 운영 중에 있고요. 세 번째 부분은 저희가 이사에 대한 정보들을 계속적으로 고객들한테 안내해드리는, 그래서 바른 이사 정보들을 계속적으로 제공해드리고 그래서 바른 업체들을 만나실 수 있도록 그러한 정보에 대한 부분들도 계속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아, 제가 이렇게 사업을 하면서 바른 길을 간다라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. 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른 이사 정보들을 고객들한테 제공함으로써 정말로 열심히 하고자 하는 업체 그리고 고객들의 어떤 니즈들이 같이 만나서 저희 이사길을 통해서 방문 견적, 무료 방문 견적 여러 업체들을 비교해 보실 수 있는 그러한 서비스로서 고객님께 더, 더 다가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